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라입니다. 오늘은 <laughs> 어, 칼리와 함께 저희가 액체 괴물로 한번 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리 한 말씀 해주세요. 인터뷰.
네, 액괴 느낌이 너무 이상한데요, 지금?
네, 저희가 어, 이, 이 액괴가 있, 야, 잠깐만.
액괴가 줄줄 내려와. 액괴, 언니 그냥 엄마 쓰는 걸로 하자.
이 액괴가 있잖아요. 이 액괴가 있잖아요. 이 액괴가 어,
그 액괴가 줄줄 줄줄 흘러나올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안 나와요.
원래 이 액, <laughs> 맞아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네, 일단 나연, 아, 카리가 들고 있는 액괴로 한번 카리가 먼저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안 나와.
카리 먼저 놀아주세요.
이 액괴를요, 여기다가요, 좀 빼서요, 딱 잘라서요, 이쪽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뭐야? <laughs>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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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꽉 채워볼까요?
네, 저는 이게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 애니 진주 슬라임이라고, 제가 원래 진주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제가 진주를 다 빼놨어요. 그러면 원래 진주가 들어있는데 빼면 이렇게 돼요. 핑크입니다. 빨강 아니에요?
빨강은 이 색이에요. 주황 아닙니다.
그렇다고 할 수 있다.
빨강이에요. 주황처럼 생겼어.
빨강이에요. 칼, 이거 핸드폰으로 찍으면은 뭔가 빨간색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핑크가 진한 빨강으로 보이는 것 같고, 네.
주황은요? 아, 어떻게 빨강이 주황으로 보일 수가 있죠? 너무 신기하네.
이번엔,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짠. 잠시만요, 여러분.
언니, 그거 젤리 괴물 같아.
짠. 어, 이거 젤리 기운 맞아, 바보야.
액체 괴물이라며. 그리고 나 바보 아니거든요. 바보라고 한 사람.
네네네, 바보 아니라고 한번 쳐줄게. <laughs> 아니야, 바보라는 말 취소할게. 아, 방금 봤어?
음...
하면서 막 떨어지는 거?
이게 너무 물컹물컹해요. 너무 잘 끊어져요. 와! 다친다.
짠, 따라란.
다쳐. 아야.
여러분, 이게, 어, 이게 지금 진주를 넣으면 뭔가 뿌룩뿌룩 하면서 이상한 느낌이 나는데요. 진주가 없을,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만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요, 뺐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따뜻해지고 괜찮아졌어요.
이것도 약간 따뜻해졌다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 만진 지 몇 분 안 됐는데.
으아, 끊어졌어.
내 집이 끊어져 버렸다. 규, 이게 뭐야? 이 분난리야.
네.
이건 집이 아니란다. 뭐야 그럼?
방금에 방구 소리가 났는데요. 이게 들어갈 때마다 방구 소리가 나요.
맞아요.
신기해요, 아주.
<laughs> 진짜요?
아까 소리 났는데 방구 소리였어요.
응.
근데요, 결국엔 액괴가 들어간 소리였어요.
근데 에, 여러분, 액괴 있잖아요. 액괴가 쉽게, 잠깐만요.
액괴를요, 먹으면
액괴가 쉽게 들어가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엔 제가 한번 주황색 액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돌려, 돌려, 화면 돌려. 잠깐만.
어이, 왜 이렇게 따뜻해졌어?
내가 계속 만져다니까.
이상해. <laughs>
네, 저는 그동안 진주를 좀만 만지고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어 진짜 잘해야 되는 거는 해야죠.
네, 진주가 완전 딱딱해.
흔들어야 돼요, 이거를. 제가 끝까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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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못 넣었어.
잠깐만, 잠깐만. 야, 네가 이것 좀 자꾸 흔들어. 내가 흔들게.
언니가 잡아.
아이고, 아, 아.
네. 어, 이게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laughs> 제가, 저희가요. 네. 합, 이게 협동을 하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어려워요.
좀 어려워요, 이게. 오!
어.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깐 넘어가는 사고가 있었네요.
네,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넘어가는 사고가 있었네요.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네, 별 이만큼은 들어갔고요. 조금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 들어가요.
네, 다 들어갔네요.
저희가 지금 어, 반대쪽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잘 못하는 거예요.
좀 어려워요, 이렇게 찍는 게.
이게 네. 안 돼!
구슬이 엄청 잘 분리돼요.
따라다.
색깔 섞으면 망하겠지?
야, 망해.
조금만 섞어볼까?
망해, 망해.
언니, 조금만 섞어볼까?
근데 이거 섞으면은 괜찮아, 그래도.
응.
별로 티가 안 나더라. 별로 티가 안 나더라고라고라고라.
얼,
저희가 얼굴 공개를 한번 해줄까?
얼굴 공개 한번 합시다.
얼굴 공개요?
오! 여기 가운데가 구멍이 났어요.
어.
이거 딱 누르니까.
네, 김니랑은 제가 나중에 얼굴 공개할게요. 오늘은, 어, <laughs> 저희가, 어, 아직 어립니다.
너무 어려서요.
그래. 난 열 살 정도 됐어요.
한 아홉 살 정도요?
네.
너무 어려가지고.
키리는 아홉 살이고요. 저 소라는 열 살이에요. 김니도 열 살이에요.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아, 대체 뭐 하는 건지.
잠깐만요.
네, 저희가 쓰리 투 얼굴 공개를 <laughs> 해주겠습니다. 할 겁니까? 얼굴 공개?
해봅시다, 한번. 어, 떨어져요, 이게.
볼까요? 아,
소세지 같아요.
그래요?
소세지 같아.
잠깐만, 이게 뭐야?
아!
네, 지, 죄송하지만요. 저희가 얼굴 공개는 나중에 <laughs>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얼굴 공개를 하는 게 좀 쉬운 일이 아니네요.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네, 얼굴 공개는 김리, 키리, 유린이 이렇게 같이 넷이서 한번 얼굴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이 구슬은요, 지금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몰라요.
네.
아까 액괴에서 급하게 골라내가지고요. 아직 좀 끈끈해요.
어. 네, 그러신가요?
좀 끈끈해요, 이게. 진짜 많이 붙어요.
네, 여기요.
구슬이
여러분들 지금 잘 보이시죠?
이렇게 떨어져요. 케이크 같아.
케이크.
그 중에 가장 많이 벗겨진 게 어디냐?
저희가 아까 하다가
이거네요. 완전 껍데기가 벌렁 벗겨졌어요.
아까 내가 한 거다.
아니, 언니, 이거 내가 했어.
아니 그냥 그게 아, 아 아니야 내가 내가
이거 내가 했어. 에, 아이고.
저희 제가 한 건지 유린 아 유린이래. 자꾸 유린이래. 키리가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네. 어. 네, 지금 제가 키리라는 말을 새로 했잖아요.
어, 뭔가 나올 것 같아.
키리가 어 저랑 같이 어, 하기로 해가지고 새로 했어요. 네, 키리가 오늘 처음 한 거예요.
처음 해가지고요.
여러분들도 키리, 키리, 키리님 유튜브 올리, 유튜브 올리실 건가요?
네? 그러면 좋겠지만 왠지 좀 어색하네요. 처음 해봐서. 그건 다.
그러면은 키리님 혼자 한 유튜브 올리실 건가요?
아니요, 나중에 올리기로 합시다.
네, 나중에, 나중에 키리님 유튜브 많이 많이 봐주세요.
나중에 올릴 거예요.
잠시만요. 제가 뭔가 이상한 게. 네, 여러분, 제가, 잠깐만. 어.
어, 이게 쭉쭉 떨어진다.
아, 쭉 떨어진다!
어!
<laughs>
지금요, 이걸 뚜껑을 살짝 닫아놨는데요.
네, 저희가 오늘은 제가, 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엎으니까요, 완전히 안 보여요.
그럼 제가, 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생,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부터 요거에서 요거까지.
아!
이게 아기 젖병같이 생겼어요. 아기 젖병.
참고로요, 이거 두 개는요, 세트였는데, 구슬 때문에. 너무 꺼끌꺼끌해요, 구슬이.
빼게 됐어요. 네, 그럼 다시.
띄기도 쉽지 않네.
<laughs>
왠지 빠뜨리기도 쉽지가 않네.
음.
아, 지금 시작했어요?
여러분, 제가 어, 네.
아,
제가 잠시만 어, 이렇게 해놨는데 조금만 해놔도 예쁘게 돼요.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금세 예쁘게 되네요. 실제로 봤는데 너무 예뻐요.
네.
지금 같이 찍는 도중이라 봤더니만 너무 예뻐요.
그건 이미 알고 있... <laughs> 아니야. 으짱, 으짱. 여러분, 저희가 조금만 더 찍을게요. 여러분들도 어, 이거 꼭 봐주세요.
이거 이렇게 하니깐요, 방구 소리가 나요.
짱구방귀. 키리의 짱구방귀.
아니,
<laughs> 뻥이야.
아니고요. 그게 아니라요. 이게요, 액체 괴물에 방귀가 껴요.
우와?
액체 괴물이 방귀를 진짜 많이 껴요.
액괴가 방귀를 껴요? 말도 안 돼.
네.
그건 너의 생각이지.
빨간 액괴가 방구를 껴.
<laughs> 나한테 반말 쓰면 안 돼. 그래도 나한테는 반말 쓰면 안 돼. 내가 너보다 한 살도 많잖아.
반말 안 썼는데?
나한테 까불면 안 돼. 그 대신.
네네, 그러겠습니다.
샤라랑 Happy birthday to you. 오, 뭐야. 씨. 아니, 여러분. 제가 어 음. 제가 한번 달팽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팽이 그 지붕 있잖아요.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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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스물스물은 또 뭐야?
달팽이가 이미 됐는데요.
야, 뭐야?
집이 너무 신기해요.
야,
왠지 뭔가 계속 나오는 듯한 느낌이.
저기 뭐 달팽이가
엄청 달팽이가 집을 탈출했어요, 방금. 지금 민달팽이 됐어요, 달팽이가. 달팽이가 민달팽이 됐어요.
그러세?
오, 달팽이가 사망했어요.
여러분, 달팽이 집 만들었어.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 떨어뜨리는 사고가 있었네요.
안 돼, 힘들게 만들었는데 안 돼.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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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 시작.
이게 너무 신기해요.
핫.
계속 뚝뚝 떨어져요. 물 같아요, 이게.
그리고 이게 만지면 되게 말랑말랑하고 촉촉해. 여러분들이 어 뭐예요?
으아! 느낌이 너무 이상해서요, 지금 현재.
<laughs> 여러분들이 이거 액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느낌이 너무 이상해. 현재 느낌 너무 이상해요. 아, 근데요, 이거는요, 어린아이한테는요, 절대로 드리면 안 돼요.
먹, 아, 네, 어린아이한테는
드시면요, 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대요. 절대로 드시면 안 돼요.
맞아요. 네, 이걸 어, 어른들한테 알려주는 교육 같, 가, 교육 같은데.
오, 왠지 교육 같은데?
이거 어린이들이 보면 어떡하냐?
우리는 재밌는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교육이 됐네.
재미난 방송을 꿈꿨어.
<laughs> 이상한 데서 지금 막 노래가
뭐니? 우와, 우와, 되게 따뜻해졌어. 아까부터 만지니까 속이.
아까 전에요. 진짜 따뜻해졌어요, 지금.
아까 전보다 어, 백 배 더 <laughs> 따뜻해졌어요.
근데 백 배 더 손자국이 많이 나요, 이게. 백 배 더 손자국 많이 나요.
어, 약간 흐릿흐릿해.
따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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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얀. 제가 오늘 예방주사를 맞고 와가지고 어, 팔이 좀 아파서 잘 못하겠어요, 길게는. 그래가지고.
저기요, 지금 아주 긴 거예요. 십이 분이나 했다고요. 엄청 긴 거예요.
음, 음, 어쨌든간.
오늘의 액괴로 이게 끝입니다. 이 액괴 너무 느낌이 이상해.
네. 오늘은 애니 진주 슬라임과 액체 괴물을 한번 놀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 대신 욕은 안 돼요. 그럼 안녕.
영원 안 됩니다.
아, 어, 어. 욕은 안 됩니다. No smoking, no smoking 담배 피지 말라고 하는 건데 어쨌든간 그럼 안녕.